책임의 면제 조항을 보시겠습니다. 사용자는 단체교섭 또는 쟁의행위 그 밖의 노조 활동으로 인한 손해배상 등 책임을 면제할 수 있다. 면제해야 한다라고 되어 있지 않고 면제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. 사용자가 면제하기 싫으면 안 해도 되는 것이죠. 그러나 이런 면제 가능 조항이 없기 때문에 우리 회사의 이사들이 면제해주고 싶어도 면제할 수 없는 상황이다. 이런 핑계들을 많이 대왔었습니다. 현대제철 노동자들에게 가해져 있는 손배가압류, 그리고 한화오션 하청 노동자들에게 가해져 있는 과도한 손해배상 책임 등에 대해서 한화오션 그리고 현대제철의 경영진들은 이 손배가압류를 면제해주고 싶어도 그럴 경우에 이사들이 배임죄를 질 수가 있어서 해줄 수 없다라고 주장을 해왔었기 때문에 사용자가 그 책임을 면할 수도 있다라는 조항을 추가했다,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3조의 2 같은 경우에는 이 법 시행 이전에 발생된 손해배상에 대해서도 적용할 수 있도록, 이건 강제조항이 아니고 할 수 있다라는 임의조항이기 때문에 이것이 소급 입법이기 때문에 위헌이다 라고 주장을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그건 잘못 알고 계신다. 전혀 위헌적인 부칙조항이 아니다라는 부분 한번 강조를 드리고 싶고.